네, 2교시 시작하겠습니다. 102페이지 펴주세요. 솔로몬 애쉬의 인상형성 이론에 대해서 약술하시오. 솔로몬 애쉬가 이제 우리 이제 경조에서 딱 두 번 나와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인상형성 이론이죠. 자, 일단 이제 인상형성 이론은 이런 식으로 출제될 수 있다. 이렇게 분살형으로 이 중에 어느 하나 문제에 솔로몬 애쉬가 얘기한 인상형성 이론에 대해서 쉬워. 그리고 두 번째, 선입관, 뭐 stereotyping, 후광효과, 평가에 오래 영향을 미치는 거에 대한 장단점을 쓰시오. 뭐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알아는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솔로몬 애쉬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제 다음 주에 아마 나올 거예요. 집단 차원의 조직행동 배울 때 선분 실험이라는 것이에요. 선분 실험할 때 또 나온다. 선분 실험. 네, 선분 실험은 다음 주에 일요일 날 또 설명드리기로 하고, 자, 인상형성 이론 보겠습니다. 인상은 어떤 사람에 대한 지각의 결과로 나타나는 느낌인데, 두 번째 줄 보시면 그 인상으로서 뭐 그 사람을 대하게 된다는 이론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제한된 상황에서 인상만 가지고 타인을 평가하는 과정, 오류를 다룬 것이 바로 인상형성 이론인데, 인상형성에서 나타나는 다섯 가지 원리, 다섯 가지 요인 이런 것이 있습니다. 초두효과, 타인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다른 조건은 다 같을 때 먼저 들어온 정보에 의해서 맥락을 형성하고 맥락 속에서 나중에 제시된 정보를 해석하는 현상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먼저 들어온 정보에 의해서 한다. 자, 현재성 효과. <laughs> 하나의 두드러진 점이 한 사람의 전체 인상을 형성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현재성 역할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 밑에 이제 사례가 나와 있긴 합니다. 사실 이제 솔로몬 애쉬가 무슨 실험을 했냐면 어느 학급에 학생을 이렇게 여러 명을 가지고 이제 봤더니 거의 비슷한 애가 하나 이제 몇 명을 이제 하나의 집단으로 그룹으로 만들었어요. 거의 비슷한. 거의 비슷한. 이제 어떻게 비슷하냐면 이 학생은 들어오자마자 나한테 잘 보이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똑똑해. 다 부져요. 얘기하는 게. 발표를 잘해요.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아마 이제 날짜, 아마 기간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고집이 굉장히 세다는 걸 알게 됐어요. 고집도 있고 남에 대한 시기 질투도 있어요. 봤더니 그렇다는 얘기예요. 근데 B라는 학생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슷한 애들끼리 다 모아놓은 거예요. B라는 학생을 봤더니 딱 첫인상을 봤는데 무슨 상황을 봤냐면 타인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고집스러운 모습을 내가 먼저 봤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B라는 학생이 보니까 시험도 잘 보고 말하는 거 보니까 영 아주 뭐 그런 애는 아니란 말이에요. 발표도 잘해요. 설명도 아주 잘해요. 이랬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이 처음에 나온 이것만 가지고도 모든 걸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위험합니까 이게. 예, 이게 뭐예요? 첫인상 효과, 초두 효과, 또 이제 현저성 효과 다 이제 이제 하나의 구성 요소로 이제 들어가는 것이죠. 자, 일관성의 원리. 사람들은 인상을 형성함에 있어서 상호 어긋나는 정보가 있다 하더라도 단편적인 정보들을 통합해서 일관된 특징을 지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인지부조화, 인지의 비일관성을 싫어하기 때문에. 자, 보세요. A라는 학생이 똑똑하고 발표도 잘하고 선생님 마음에 싹 들어요. 근데 뭐 중간중간 고집스럽고 남을 좀 시기하고 막 뭐 농간을 부리고 그런데 무슨 상황이 있겠지. 일관성의 원리. 제가 저렇게 하는데 행동하는 데는 뭐가 오늘 좀 무슨 일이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본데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B라는 학생이 만약에 그래봐요. B라는 학생이 쟤 원래 이런데 또 저러는구나, 또 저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자, 일관성의 원리. 그 다음에 중심 특질, 주변 특질. 사람에 대한 인상을 형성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평가 요소 중에 중심 특질과 주변 역할밖에 하지 못한 특질이 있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책임감 있고 성실하고 유쾌한 직원들을 고용하고 있는 고용주가, 그러니까 면접할 때 이것만 본 거예요. 책임감, 성실성, 유쾌함 이것만 본 거예요. 근데 A 직원은 패셔너블한 출근복을 입고 다니지만 B 직원은 청바지에 티셔츠만 입고 다닙니다고 할 때 고용주는 A를 볼 때 멋진 사람, B를 볼 때는 아, 검소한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합산 원리와 평균 원리. 다른 사람에 대한 인상을 형성하는 데 있어서 여러 정보를 가지고 기계적으로 합산하거나 평균을 내거나. 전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저 사람은 아침 출근 시각을 잘 지킨다. 성실하다. 책임감 있다. 말을 아주 잘한다. 협상력이 있다. 뭐 이제 여러 가지 고용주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주요 평가 요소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1점, 0점, 2점, 3점, 마이너스 1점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이거를 전부 합산해서 이 사람을 인지하거나 아니면 평균을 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인지를 하거나 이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인상 형성 이론의 시사점 보겠습니다. 한 번 형성된 인상은 이후 다른 그 사람에 대한 평가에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조심하세요. 한 번 형성된 인상은 이후 그 사람에 대한 평가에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 수 있다. 저는 이거 가지고 피해를 받나? 피해가 좋은 점인가 나쁜 점인가? 어쨌든 이 목소리 자체가 호전적이란 말이에요. 이 목소리 자체가. 이게 그래가지고 저하고 처음 이제 남자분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할 때, 남자들 때 처음에 이 목소리, 남자분들, 오늘 저 오시는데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남자분들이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러면 괜찮게 왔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막 사람들이 이 사람 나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안 좋은 거예요. 한 번 형성된 인상은 그 대화가 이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부분 예전에 제가 뭐 미팅, 소개팅, 맞선 뭐 이런 거 하면은 한 시간 만에 끝났어. 한 시간 만에. 이게 별로 안 좋은 거지. 한 번 형성된 인상은 그 다음에 행동에도 영향을 미친다. 잊어버리지 마세요. 두 번째 줄 밑에 주어진 한두 가지의 정보만으로 서둘러서 결정함으로써 사람들은 대부분 오류 가능성이 큰 판단을 하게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인상 형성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이 평가할 때 피평가자에 대한 한정된 지식만으로 광범위한 인상을 형성하게 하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오류 극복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은 폭넓은 정보를 가지고 평가한다. 첫 번째. 두 번째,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관찰 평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우리가 시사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